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알맞는 약 찾아주는 재환TV의 김재환 약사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질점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, 오늘의 주제는 질점막 원인 중에 가장 큰 원인인 폐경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르몬 중에 에스트로겐, 이 에스트로겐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. 그 중에서 질점막과 관련됐을 때는 크게 세 가지 작용이 있어요. 첫 번째는 HBD3이라는 항균 작용을 하는 단백질이 있는데, 이걸 에스트로겐이 상피세포에서 분비하게끔 촉진작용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에스트로겐은 타이트 정션이라 해가지고 이 상피세포가 쫀득쫀득하게 잘 결합할 수 있도록 도와준 단백질이 있는데, 그게 ZO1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이거를 촉진해주는 작용을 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, 첫 해에 제가 질 유산균이 어떤 걸 먹는다 했죠? 질 점막에 있는 상피세포에서 나온 유당을 먹는다 했죠. 이 유당 분비를 촉진하는 게 바로 에스트로겐이에요. 그런데 폐경이 되면 이 에스트로겐 자체가 나오질 않게 되죠. 그러면 제가 말했던 세 가지 기능들도 다 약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질 점막이 매우 건조해지거나 방어력도 매우 약해져서 방광염이 자주 온다든지 어떤 상처가 자주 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. 참고로 한 5년 전쯤에 어떤 여자분이 찾아오셨냐면, 본인이 폐경이 온 뒤로 질 건조증이 매우 심해졌는데 어느 정도였냐, 자전거를 타거나 좀 빠르게 걷기만 해도 그 부위에 상처가 나서 피가 날 정도라고 하셨던 분이 오셨어요. 근데 제가 그때 그분한테 두 가지 영양제를 드렸어요. 냉압착 추출물로 나온 아마씨 추출물하고 그리고 좋은 유산균, 이 두 가지만 드렸는데 그분이 일주일 뒤에 오셔서 하는 말이, 생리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질건조증이 감쪽같이 사라졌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 뒤로 2개월 지나서 또 2개월 쉬었다가 2개월 뒤에 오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3번 드셨는데 1년 뒤에 오셔서 하는 말이, 이제는 모든 문제가 다 사라져서 먹을 이유가 없어져서 당분간 안 왔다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자, 폐경에 있어서 특히 질점막 건강에 있어서 에스트로겐 같은 이 호르몬 조절을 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겠죠? 단 여기서 제가 아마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자면 선택적 흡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, 이건 제가 시간이 나중에 되면 번외편을 좀 더 다뤄드릴 거예요. 지금까지 알맞는 약 찾아주는 재환TV의 김재환 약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